안녕하세요, 주씨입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새 콘텐츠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노베였주인데요. 노베이스였다가 성적을 상승시킨 본인 또는 노베이스인 학생을 가르쳐서 성적을 상승시킨 선생님을 모셔가지고 꿀팁을 알아내 보려고 합니다. 수학 4, 5등급인 학생을 가르쳐서 수능 2등급으로 만들어낸, 바로 6개월 만에 만들어냈대요. 김민재 선생님 나와주세요. 오, 멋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수학과 김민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노베를 가르치신 적이 있다고. 수학 노베 특징도 좀 아세요?
일단 노베이스 학생들은 생각을 안 하고 공부합니다. 인내심이나 집중력도 약하고 자기 객관화도 잘 안 돼 있습니다.
아닌데, 저희도 공부하면은 맘먹고 하면 할 수 있어요. <laughs> 저 고3인데 중학교 수학이랑 고1 수학을 다시 하라고요?
네. 그 이제 시중에 중등 수학이나 고1 수학을 총정리, 한 권으로 총정리했던 문제집들이 있어요. 각각 한 달씩을 추천을 하는데 먼저 개념만이라도 끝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두 달 안에 끝내면 개념 찍먹 아니에요? 문제풀이는 심화적인 건 못 풀 것 같은데.
사실 2단계에서는 그런 미시적인 문제풀이보다는 거시적인 개념 이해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 책들을 공부를 할 때는 단원 간의 유기적인 연결을 중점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단원의 유기적인 연결, 그게 뭐예요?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주자면 중등 수학 파트에서 방정식과 부등식 단원이라는 게 있어요. 그때 배우는 2차 방정식이 뒤에 배우는 이제 2차 함수랑 연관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공부해야 되거든요.
그게 그냥 2차 방정식을 함수화, 그래프로 그린 게 2차 함수 아니에요?
물론 이제 2차 방정식을 그래프로 그린 게 함수인 것은 맞지만, 2차 함수인 것은 맞지만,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을 활용을 했을 때 함수에서는 그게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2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근을 구하기 위해서 인수분해라는 것을 하는데 사실 그 인수분해라는 게 2차 함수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가면은 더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겠죠.
오케이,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그러면 이후에 수원, 수투 우리 확통도 해야 되잖아요. 그건 어떻게 공부해요?
사실 이 단계에서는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씩 설명을 하면서 진도를 나갔지만 수원, 수투 그리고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있는 인강 선생님들을 듣도록 시켰어요.
개념 토스를 해버린다.
왜냐하면 저보다 훨씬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인강을 통해서 빠르게 개념을 회독을 했고, 그리고 저와는 이제 거기서 나왔던 모르는 내용이나 질의응답을 위주로 수업을 했습니다. 특히 기출문제랑 유형서 위주로 수업을 했어요.
개념을 인강 한번 보고 끝내는 건 안 되잖아요. 몇 회독을 돌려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중등 수학이나 고1 수학은 1회독 할 때 이해 안 되는 부분 없이 공부하라고 말을 하고, 수원, 수투 그리고 이제 선택 과목은 최소 2, 3회독을 권장을 해요. 손으로 직접 써보면서 너무 공식을 외우는데 급급하지 말라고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문제를 풀고 회독을 반복할수록 그 공식들은 저절로 암기가 되기 때문이죠.
2회독 할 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요?
2회독 할 때 중요한 것은 스스로 개념을 이미지화하는 거거든요. 직접 요약하고 도식화함으로써 어떻게 도식화할 것인지 자기가 고민하고 그 탐구하는 과정에서 저는 수학적 실력이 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거는 개념서를 2회독 할 때는 이제 유형서를 같이 풀라고 권장을 하는데, 유형서로는 이제 뭐 센이나 RPM 같은 게 있겠죠. 너무 어려운 문제는 건너뛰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생님, 저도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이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아, 콜. 저 그래도 중학교는 나온 사람이에요. 2요, 2.
이 문제에서는 어떤 개념 혹은 내용이 적용된 걸까요?
그냥 2, 딱 봐도 2인데.
사실 이 문제에서는 항등식이라는 게 적용된 거거든요.
저 항등식 알죠?
그러면 항등식이 뭔지 혹시 설명 가능할까요?
저 그래도 중학교는 나온 사람이에요.
사실 이 문제는 간단해서 쉽게 풀리지만 고난도 문제로 넘어갈수록 자기가 어떤 부분에서 막혔는지 구체화하는 과정이 중요해요. 이제 예를 들면 항등식이란 특정 문자에 대해서 어떠한 수치를 대입하더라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다 라고 말하면 굉장히 완벽하겠지만, 그냥 아이들한테 물어봤을 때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 정도로만 알고 있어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선생님, 저희 같은 수학 노베들을 위한 커리큘럼 좀 짜주세요.
6모 전까지 수원, 수투 그리고 선택 과목을 개념을 한 바퀴씩은 다 돌려야 돼요. 그리고 이제 6모 결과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만약에 본인이 6모에서 3등급 이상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9월 전까지 개념을 한 바퀴 더 돌리면서 기출 분석을 하면 되고, 만약에 4등급 이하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분명히 개념에 구멍이 있을 거거든요. 자기가 어떤 부분이 취약했는지, 즉 구멍이 있었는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기출 분석을 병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모 이후에는요?
구모에서도 3등급 이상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는 실전 모의고사나 아니면 N제, 그 이하라고 한다면 저는 N제는 건너뛰고 실모를 풀라고 추천할 것 같아요.
N제가 좀 약간 상위권들을 위한 교재인 건가요?
상위권 학생들이 최상위권 학생으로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교재도 추천해주세요.
네, 일단 개념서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만약에 본인이 인강을 듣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는 개념 원리를 추천하고, 본인이 인강을 듣겠다라고 하면은 원하는 선생님의 가장 기초적인 개념서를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형서로 넘어가면은 이제 RPM이랑 센 둘 중에 아무거나 풀어도 상관없고, 단 너무 어려운 단계는 건너뛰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집은 본인이 3등급 이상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자이스토리를 추천하고, 만약에 그 이하다 라고 하면은 어삼시사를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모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풀어보는 걸 권장할게요.
그러면 이제 개념서랑 기출문제집을 같이 보는 우리 노베 친구들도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2, 3등급대 정도가 안정적으로 나온다 라고 하면은 상관없겠지만 그 이하다라고 하면은 비추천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출문제라는 게 한 2, 3등급대 정도 학생들이 풀었을 때 가장 시너지가 크게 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그 이하다라고 하면은 개념을 먼저 끝내고 그 다음에 기출 분석을 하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노베는 수학에 하루 최소 몇 시간은 투자해야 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저는 하루에 최소 그래도 3시간 이상은 하라고 말을 하거든요. 인강을 들을 때 항상 대단원 하나를 통으로 다 듣도록 시켜요. 왜냐하면 그게 다 이어지는 내용이다 보니까 끊어서 들으면 나중에 기억에 잘 안 남더라고요.
오답노트 권장하나요?
중등 수학이나 고1 수학을 할 때는 별로 추천하지 않겠지만 뭐 기출이나 실모, N제 이런 거를 할 때 수능에 직접 나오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오답노트 쓰는 걸 추천할게요.
답지 보기도 추천합니까?
만약에 쉬운 문제들, 뭐 기출에서는 3점짜리나 아니면 쉬운 4점 정도까지는 본인이 풀이가 5분을 넘어간다 라고 하면은 답지를 보는 거를 권장하겠지만, 대신에 이제 답지의 모든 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가 몰랐던 부분 혹은 답지의 키포인트 부분이 있거든요. 딱 거기까지만 보고 나머지는 스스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김민진 선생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수학 노베들이 보고 있을 텐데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사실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포기한 친구들은 이미 그 중간에 단계를 건너뛰어서 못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단계 한 단계씩 차근차근 밟아 나가면 수학도 결국 재밌거든요. 일단 공부를 하기 전에 자기가 어느 정도의 수준을 몰라서 수학을 못하는 건지 객관적으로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하면은 노베이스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혼자서 공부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고정 댓글에 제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노베들 절대 기죽지 마세요. 노베이스는 너도 파이팅!
과거형이다! 할 수 있다!
우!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